자금성 가보셨죠?
가봤죠.
뭘 보셨나요, 가서?
아, 무지하게 돌아다니 너무 덥고 들어가는데 실제로 가서 볼 수 있는 게 외관밖에 없어.
실제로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.
못 들어가게 하던데? 하긴 뭐 경복궁 뭐 근정전도 못 들어가 보니까.
그렇죠. 네. 자금성에 가신 분들이 제일 하는 첫 번째 하는 컴플레인이 그거예요. 와, 그늘이 없노.
어, 없어.
창덕궁만 가더라도 이쁘잖아요. 나무도 많고.
나무들 많고, 예, 벤치도 있고.
정원 안쪽에 물론 예약하고 들어가야 되지만 안쪽에 비원도 있고. 아, 죽이죠, 비원. 비원은 또 지하실을 또 비원이라고 하죠. 자금성을 설계할 때 자체가 그 명나라에 있는 영락제라는 황제가 그 지금의 자금성을 만들었는데 우리 수양대군 세조같이 정적들을 다 죽이고 황제 자리에 올랐기 때문에 정적이 많았거든요.
아, 예.
그래서 만약에 자객이 들어왔을 때 숨을 수 있는 공간을 다 없애라 해서 일단 자금성 안에는 의도적으로 나무가 한 그루도 없어요.
아,
나무 뒤에 숨으면 안 되잖아요.
대박.
그리고 어디든지 간에 다 볼 수 있도록 구멍, 구석을 없애라.
아, 그래서 그게 사탱배치야, 자금성 가면.
그늘이 없어요.